네. 호두야, 의사 선생님 오셨다. 오늘은 호두가 자꾸 설사하고 토해서 병원에 와봤어요. 호두야, 우리 호두가 어디가 아플까? 좀 빼싹 말랐어요. 밥을 안 먹어가지고. 이 병원은 우리 호두가 어릴 때부터 다녔던 병원입니다. 호두야, 아가가 오줌 쌌나 보다. 쉬했나 보다. 그죠? 오줌 쌌네. 엄마는 어디 가고.
귀여워. 얘다, 얘.
이 고양이는 아마 병원에서 키우는 고양이인 것 같아요. 저희들이 본 지가 한 2년이 넘었습니다. 사람을 너무 좋아하더라고요. 야옹아, 얼굴 좀 보여줘봐. 얼굴. 자, 호두야, 진료실 들어가자. 오케이.
얘가 억지로 먹여서 그러나? 입 벌리고 그때? 억지로 밀어넣어가지고 얘가 그게 있나 보다. 억지로 먹이는 거에 대한 거부감 같은 게 있나 보다. 아니야, 저 죽은 첫날부터도 안 먹었는데 거저도 안 먹어. 에이.
호두가 장염으로 고생을 너무 많이 하고 있어요. 하루 종일 수액주사 맞고 돌아와서 지금 이제 막 집에 왔고요.
응, 수액 맞고.
밥은 죽을 조금 먹었어요.
어디야, 다리 좀 봐봐. 이거 언제 풀어주라 그랬지? 얘기가 없으셨나? 여기 봐봐, 다리. 응. 그치? 자기도 얘기 못 들었지? 우리가 풀어주는 게 아닌가 보다. 내일 병원 한 번 더 오라 그랬으니까. 그치?
아니, 내일 상태 보고 또 밥 안 먹으면 오라고 그랬지 뭐. 굳이 꼭 오라고 하지는 않았지.
근데 뭐지? 저 붕대를 그러면은 그냥 우리가 풀어줘도 된다는 소리지, 임의로?
그렇지. 저 붕대는 뭐 우리 저기 뭐야 주사 맞고 나면 그거 하듯이. 아니면 내일 전화로 물어보면 되지. 만약에 밥을 먹으면 굳이 뭐 전화로 물어봐도 되잖아.
하긴
그래도 밥 조금 먹었네.
이제 앞으로
내가 봤을 때는 얘 밤에 와서 먹을 것 같은데.
토해내는지 안 내는지 지금 중요하지. 안 토해내야 되는데.
호두야 고생했어. 그래도 맘마 조금 먹었네 호두. 에휴, 장염 걸려서 우리 호두가 아주 몸무게도 많이 줄었어요. 8.3kg에서 지금 한 8kg 나가나?
8, 7.9?
7.9. 아이고.
너무 쏟아서 이틀을 계속 설사를 했어.
그쵸. 이틀을 계속 설사하고 토했으니까. 호두야 이제 괜찮아. 아이고, 얼굴이 호죽하네 아주 그냥. 얼굴이 주먹만해졌어 우리 호두가. 좀 쉬어. 오늘 하루 종일.
구석에다가 코를 박는다. 구석에다가. 힘든가 봐.
응.
편해 보이진 않아.